자, 이 유형은요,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까지 공부했던, 우리가 지금까지 함수에서 공부했던 y는 a의 x-p제곱 q꼴의 공부 내용을 이용해서 a와 p와 q의 부호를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별다른 뭐 이 문제를 풀면서 필요한 개념은 없고 앞에 공부만 잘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이 쉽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과 같을 때 상수 A, B, A, P, Q의 부호를 찾으시오. 지금 보니까요, 이게 보니까 이 A가 얘기해주는 건 2차 계수이기 때문에 위로 볼록하느냐 아래로 볼록하느냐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지금 위로 볼록하니까 이 A는 음수여야 되겠죠. A는 음수다는요, A는 음수 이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혹은 뭐 A 땡땡 음수, 요것도 올바른 표현이 아니에요. 부호 표현은 어떻게 하냐면 0보다 큰지 작은지로 나타내는 겁니다. A는 음수의 표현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 그래프를 보니까 지금 현재 이 식을 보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몇 컴마 몇이냐면 p, q예요. 다시 말해서 여기는 이 꼭점의 x좌표를 쭉 이렇게 내려보게 되면 여기는 이 숫자가 p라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p가 보니까 어때요? 0의 왼쪽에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p도 0보다 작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꼭점의 y좌표가 q라는 얘기는 이렇게 쭉 갔을 때 여기는 숫자가 q라는 얘기인데 q는 0보다 위에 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q는 양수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답을 쓰실 때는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호를 판단할 때는 이렇게 부등식으로 양수, 음수를 표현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고생하셨습니다.